11절부터 14절까지 한번 읽으실게요. 잠시만요. 11절부터 14절까지 합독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기도하면 너희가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이 이제 바벨론의 70년의 포로에 대한 예언을 두고 사실상 어려움을 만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섬기는 자들의 포로가 돼요. 얼마나 낙심도 되고 왜 내게 우리 민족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생겼지? 어떻게 하지? 이런 마음이 딱 들었었잖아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건가? 우리가 우상숭배하고 범죄함을 통해서 이것이 된 것인가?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시는 거죠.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은 평안이다. 눈앞에 보이는 재앙과 같은 현실에 속지 마라. 평안이요. 너희 미래와 희망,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게 눈에 보이는 세상 속에서 눈에 보이는 사람들과 함께 눈앞에 놓여진 일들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믿음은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죠. 굉장히 어쩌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정말 그러면서 뭐합니까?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을 회복시키신다라는 언약을 주셨죠. 그리고 이 말씀은요, 바벨론의 70년의 포로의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70년 이후에 고레스 왕이라는 하나님이 새로운 민족과 지도자를 통해서 성전의 회복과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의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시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모든 시간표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 여정을 이뤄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우리가 승리해야 되는데요. 자, 오늘 생각해야 될 가장 첫 번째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우리는 영적 싸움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 영적 싸움의 시작이 무엇일까요? 자, 대부분 사람들이 뭘 가지고 살아갑니까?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리고 생각을 가지고 말하고 생각을 공유하고 생각이 충돌하기도 하고 그럴 때 있잖아요. 회의하다 보면 야, 저 인간은 왜 저런 말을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계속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아, 저 사람은 생각이 너무 수준이 낮아. 그러면 이제 나도 모르게 좀 얕잡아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생각을 알면 알수록 아, 이 사람은 참 생각이 되게 귀하다. 그러면 그 생각에 공감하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존경할 만한 생각을 가지고 산다. 그런 생각하면 그 사람의 생각을 따라 살기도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말씀에서도 들었지만 사람들과의 생각과 생각을 공유하고 그 생각을 따라가기도 하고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반드시 싸워야 될 영적 전쟁의 첫 번째는 뭡니까? 내 생각 따라 사람의 생각을 따라 살지 않고 뭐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사는 삶이에요. 제가 그럴 때가 있거든요. 어쩌면 여기서 제가 나이는 제일 어리지 않습니까? 아, 갑자기 기분 좋아지네요. 제가 막둥인데 여기서 막둥인데 제가 이제 그럴 때가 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저 생각이 왜 저렇지? 그러면서 내 생각이 맞다고. 그래서 그 사람한테 내 생각을 설득시켜요. 그 순간은 맞는 것 같아. 근데 딱 지나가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절대적인 게 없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에 절대적인 건 없어. 이때랑 그때랑 지금은 달라. 그때는 이게 진짜 맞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가 보니까 아닌 것 같고, 어떨 때 그럴 때도 있어요. 막 이제 뭔가 일을 진행하는데 나이 많은 막 장로님들이 너무 꽉꽉 막힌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막 말하는 것 같아. 그때는 막 젊은 마음에 막 아, 저건 틀린 것 같은데, 아, 저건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 장로님 생각이 맞는 거죠. 정말 사람의 생각에 절대적인 건 없어요. 다 상대적이에요. 그때그때 달라요. 그런데 절대적이며 완전하며 불변하며 완전히 성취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이고, 그 하나님의 언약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그 하나님의 언약 속에 하나님의 소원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의 기준과 뿌리가 내 경험이나 혹은 사람들의 생각을 쫓아가지 않고 뭘 따라요? 하나님의 언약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소원을 기준으로 삼고 그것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그것으로 사람을 보고 사건을 보는 것, 우리의 반드시 지켜내야 할 첫 번째 영적 싸움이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손을 보죠. 그러면 보는 모든 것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뭐가 됩니까? 기도 24가 돼요. 왜냐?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언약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모든 것을 보니까 사람을 봐도 다르게 보이죠. 사건을 봐도 다르게 보이죠. 정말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단은 끊임없이 생각을 쫓아가도 생각에 갇혀 살도록 속입니다. 거짓말쟁이니까. 하나님의 언약만 듣지 못하고 들어도 믿지 못하도록, 믿어도 꿈꾸지 못하도록, 그 말씀에 힘입어 사로잡혀 살아가지 못하도록 계속 거짓말 쳐요. 우리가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진짜 하나님 앞에서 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이 옳습니까? 아니요. 전 생각 자체가 그렇게 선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날마다 질문하며 하나님의 손을 이룰 자로서 살아가죠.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것이 기도가 되고 내가 내뱉는 말이 믿음의 고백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영적인 상태가 바뀌어요. 언제 불신앙이 떠나갑니까? 불신앙아 떠나가라! 소리 지른다고 불신앙이 떠나갑니까? 아니요. 간단해요. 어두운 방에 들어왔을 때 빛을 비추는 가장 간단한 길은 빛의 버튼을 딱 누르면 되는 겁니다. 내 삶의 영적인 상태를 바꾸는 버튼이 있다니까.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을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삶의 영적 시스템을 뒤바꾸는 버튼이 있어요. 막 누르면 바뀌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상태가 무너지면 보이는 것, 들리는 것들이 다 피곤하고 힘들다. 제가 주일날인가, 주일날 몸이 안 좋았어요. 부산에 가서 스트레스를 좀 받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가 몸이 딱 안 좋은데 진짜 이런 거 있잖아요. 얼마나 재앙인 줄 알았어요? 진짜 이거 이게 딱 갔는데 운전하고 교회 가는 길에 몸이 급속도로 안 좋아져. 막 근육통이 막 느껴지고 안 좋아져가지고, 그리고 발열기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래 내가 찝찝하더라고. 그 교육자들이 몸 상태가 안 좋으면 절대로 교회 오지 말라는 게 룰이거든요. 그 내가 전화했지 교회. 그 우리 그 권영 목사, 김광희 목사 전에 내 몸 아프다. 내 교회 주차장에서 예배 드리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 목사가 그래도 니까지 왔는데 온도라도 재보라는 거예요. 그럼 온도를 어떻게 재냐 혹시나 모르는데. 그러니까 사람을 보낼 테니까 네가 창문 끝에 열면 온도계를 넣어주면 재면 되지 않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내가 뭐 꼭 그럴 필요가 있을까 이랬는데 뭔가 의심이 있는가 내 몸 상태에 대해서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오케이. 그래서 나 올라갔는데 그 발열 담당하던 그 이제 저희 교회 담당하는 게 김요한 목사거든요. 우리 교구 이전에 맡았던 아주 부족한 동생이죠. 김요한 목사가 맡았는데 전화를 했어요. 형, 몸 안 좋다며. 내가 안 좋아. 못 올라갈 것 같아. 형, 우선 올라와. 온도 재자는 거야. 그래서 올라갔지.
온도를 쟀는데 정상 체온인 거예요. 나 몸이 진짜 안 좋은데 정상 체온이라. 그러니까 요한 목사가 귀로 두 번 재더니 화면에도 써보는데 세 번, 네 번을 쟀는데 정상 체온이라. 그러니까 형 이거 땡땡이 치려고 한 거 아니냐고. 야 내가 땡땡이 칠 거면, 그리고 야 무슨 목사가 주로 <laughs> 땡땡이를 치냐고, 제정신이냐고. 형 땡땡이 치려다가 지금 걸린 거 아니냐고, 빨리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렇게 되나. 그래서 내가 행정실에서 타이레놀 두 알을 받아가지고 교회 들어갔잖아요. 네? 들어갔잖아요. 그 들어갔는데 타이레놀 먹고 조금 많이 앉아서 몸 계속 안 좋아져. 근데 갑자기 요한 목사처럼 형 큰일 났어요. 뭐가? 방역 전체 담당하는 김신태 장로님이 형 빨리 집으로 보내래. 왜? 나 몸 그 정도로 안 좋지 않아. 아니 보내래. 열도 없잖아. 보내래. 그래가지고 내가 알았어 그럼 가야지. 그래가지고 차를 몰고 나왔는데 갑자기 교역자실에서 전화해. 다른 목사들한테 무슨 일이냐고. 왜 그랬더니 지금 교역자들 교역자실에서 다 쫓겨나고 전체 소독하고 방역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김요한이 김형길 목사 때문이라고 했다는 거야. 이거 거의 이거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목사의 자질이 부족한 것 같아요, 김요한. <laughs> 그래가지고 갑자기 행정국장 장로님 전화 와가지고 언제부터 아팠냐면서 나보고 <laughs> 장로님 저 그 정도 아니에요. 그냥 몸살만 있어요. 열도 없어요 제가. 그러니까 갑자기 코로나 검사해라. 갑자기 교회에서 기도한다 뭐 등등. 갑자기 목사들한테 형 괜찮으시냐고. 갑자기 코로나 거의 확진자처럼 돼요 제가. 야, 그래가지고 뭐 주일날 동안에 뭐 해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코로나 검사 받고 당연하게 그냥 몸살이었다니까. 제가 이 일을 딱 겪으면서 일부 말씀드렸잖아요. 야, 얼마나 혼란스러운지. 혹시나 내가 코로나 어떡하지? 야, 이거 뭐 교회 엄청 피해를 끼치는데 약간 정신 문제가 한 3시간 동안 오려고 하네. 아, 그러면 내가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예원교회로 교회를 옮겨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런 생각도 <laughs> 별 생각도 하다가, 근데 이제 결국에는 딱 그 생각하다가 1부, 2부 말씀 딱 듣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지. 상황 따라 살지 않아야지 내가. 그 상황 따라 살면 사람도 보이고 김요한 저거 진짜 사람인가? 어떻게 내가 분명히 안 올라온다고 한 거를 끝까지 형 올라오라고 해놓고 전체 소독하고 교역자실에 교역자들 다 쫓겨나니까 김형길 때문이라고 <laughs> 얘기하고, 과연 이게 사람인가 뭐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생각 다 하는데, 아 그럴 수도 있지. 당황하니까. 그렇지, 가까우니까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래 하나님의 계획이면 코로나 걸리는 게 뭐가 문제야. 정말 이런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 하나님, 결국 이렇습니다. 나도 내 생각하고 얘 생각하고 이 생각 저 생각에 갇혀 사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 이루시죠.
하나님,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축복해달라고 신앙 고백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영적 싸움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정말 소원을 내 생각으로 담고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는 싸움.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지켜야 될 영적 싸움이 무엇입니까? 분명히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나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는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사도행전 1장 3절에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정하신 것이다. 너희 알 바 아니다. 근데 우리는 때와 기간이 너무 궁금하잖아요. 도대체 하나님 언제? 이 문제를 우리의 관심은 오직 뭐에 있어요? 때와 기한에 있어요. 지금 언제? 뭐 이게 우리의 이슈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뭐냐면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잖아요. 그 신실하시다라는 말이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은 언제나 계속 일하고 계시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뭡니까? 하나님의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내 삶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시간표 속에 있는 은혜를, 그리고 내 업이 하나님의 성취될 시간표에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기도해요. 때와 기한에 관심을 갖지 말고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막 선물 같은 것도 그런 거 대충 주는 사람이 있고 진짜 선물 제대로 주는 사람 뭐예요? 선물을 받고 기뻐할 수밖에 없는 모든 환경과 시간표를 만들잖아요. 예를 들어 서프라이즈 파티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감정적으로 절망에 빠뜨렸다가 화들짝 놀라게 만들기도 하잖아요. 사람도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선하신 목자시라. 그러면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해요. 하나님, 내 영적인 눈을 열어주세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도록. 그러면 시간표를 아는 사람들은 조급해하지 않아요. 당황치도 않아요. 여유를 가지죠. 왜냐? 아, 지금 시간표 아닌데. 사람이 좀 안 변해. 괜찮아. 하나님 시간표 있잖아. 하나님 바꾸실 거야. 어차피 내가 바꿀 수 없는 건데 내가 왜 이렇게 조급해? 하나님 바꾸실 겁니다. 그럼 뭐예요? 사건 괜찮아. 이것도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를 이루실 거예요. 다 고백합니다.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내 삶이 하나님의 절대의 시간표가 성취되는 삶에 내가 있어야지.
진짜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에 정말 2002 월드컵 때 저는 기억나거든요. 뭐냐면 갑자기 배가 부글부글 끓다가 축구를 열심히 보고 있는데 그 이태리전에 역전골 있잖아요. 그걸 제가 현장에서 못 봤고 화장실에서 환호성으로 들었잖아요. <laughs> 그 분노하십니까? 와! 도대체 무슨 일이야? 궁금해 죽겠네. 나갈 수도 없고 배 아파가지고. 권사님이 저를 조롱하더라고요. 교회에서 같이 봤는데. 김행길이 역시 행길이. 하여튼 중요할 때 이런 얘기예요. 저를 막 비난하는데 너무 자존심 상해. 자, 뭐 그렇잖아요. 축구도 골 넣을 때 있어야지 내가. 근데 내 삶이 뭐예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성취되는 시간표에 내 삶이 있어요. 이게 은혜라. 이게 영적 전쟁의 승리고. 세 번째 뭐라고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성취되는데 내 업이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야죠. 이것보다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일평생 내 생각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날마다 질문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믿고 시간표를 보고 시간표가 성취되는데 내 삶이 있고 그 시간표가 성취되는데 내 삶이 드려지도록 축복해달라. 그렇잖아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보면 저는 부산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서울교회 신앙생활 하잖아요. 제 일평생 이제 신앙생활의 뿌리는 부산교회고 제가 28살까지 자랐고 거기서 사역자를 했으니까, 그리고 서울교회 가지고 지금 10여 년 교역자 생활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 말은 아니실 거예요. 흔하면서 귀한 게 사람이다. 사람이 진짜 많은데 진짜 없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많아. 근데 진짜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이 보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 있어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말하는 거 말고 살아가는 거예요. 말이 말로 뭘 못합니까? 진짜 하나님 앞에 내 시간이, 내 삶의 방향이, 물질이 어디 있냐? 그 사람의 진짜 본 모습이죠. 주를 믿는다는 사람은 많지만 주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없어요. 입으로 믿으실 거예요? 아니면 삶으로 믿음을 나타내실 겁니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될 영적 싸움이 두 번째, 시간표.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마지막이에요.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 싸움을 지켜야 되는데 그러면서 다 기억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자, 기억하세요.
237 치유 서밋의 언약은 그전엔 세계복음화라는 단어로 표현되었죠. 계속 이제 말씀을 따라. 근데 이게 단어는 바뀌더라도 다락방처럼 새로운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 단체는 없어요. 그리고 약간의 그런 숫자에 집착하잖아요. 다락방이. 류광수 목사님께서 약간의 그 수학을 좋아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6가지 불신자 상태인데 12가지 뭐 문제도 늘어나기도 하고 7가지 축복에서 갑자기 9가지 이런부터 숫자가 너무 많단 말이죠. 이게 계속 많은데 계속 말씀이 선포되고 확장돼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잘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정체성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미래 삶의 정말 방향이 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237 치유 서밋이 오늘의 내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는 것 말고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시라. 제가 요즘에 이제 봤던 안 그래도 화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는데 Restore라는 책을 봤는데 그 책에서 한 세네 장 정도로, 그러니까 이 책은 원래 코로나 시대 때 기업들의 변화와 갱신에 대한 흐름을 적어놓은 책이에요. 근데 그 중간에 이제 뭐 지나가듯이 한 단어와 그 현상들을 기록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이 책에서 가장 귀하게 느껴졌거든요. 그 책에서 말한 단어가 디지털 디톡스라는 단어를 써요. 지금 현대 사회는 디지털 디톡스가 필요한 시대이다. 그러면서 어떤 표현하냐면 미디어에 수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기기에 노출되다 보니 정보들에 대한 반응은 엄청 빨라졌지만 정보를 분석하고 사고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현저하게 떨어진 시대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런 거 있대요. 미국 가면 국립공원 엄청 크잖아요, 미국에. 그런 데서 한 달 동안 핸드폰 없이 살면 1,000불 상금 주고 그런데. 아, 나 거기 정말 들어가 보고 싶더라. 네. <laughs> 내가 가고 싶어. 그걸 보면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도 막 음식 잘못 먹다 보니까 디톡스 중요하다고 해서 뭐 이것저것 먹고 마시고 하잖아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디지털 디톡스, 디지털로 인해서 사고 능력 자체가, 그러니까 진짜 듣다 보니까 요즘에 성도님들이 듣는 거는 익숙하고 반응은 빨라지는데 뭐예요? 그 반응을 가지고 깊이 사고하고 분석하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묵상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을 가지고 내 오늘의 삶에 내 오늘의 사건과 사건 속에서 깊이 들여다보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찾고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신앙 고백이 뭔지 발견하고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잖아요. 그 힘이 없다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237 치유 서밋과 영적 파수꾼과 영적 의사와 그리스도 삼중직의 대사와 내 정체성과 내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비밀과 무슨 상관이 있냐. 깊이 생각하셔요.
들은 거 아는 거 말고 뭐요? 가진 것이 돼야 된다. 듣고 아는 거 말고 진짜 가진 거. 가진 거 뭐예요? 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쓰잖아요. 없으면 못 써요. 아는 것은 쓸 수가 없어. 가진 것만 쓸 수 있다. 이번에 부산 갔다가 목욕탕 갔는데 제가 모르고 현금을 안 가져간 거죠. 바나나 우유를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 못 먹었어. 오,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목욕하고 나서 항아리 바나나 우유를 먹고 싶어가지고 너무 먹고 싶은데 못 먹어. 그러니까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왜냐? 나는 돈을 알아요. 집에 있지. 근데 내가 지금 안 가지고 있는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내가 살아가는 오늘의 삶에 가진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누리며 선포하며 진짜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한 주 동안 이 영적 싸움에 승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뭡니까? 내 생각 그렇게 믿을만 합니까? 사람의 생각을 우리의 중심에 담을 만큼 가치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세요. 언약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손을 생각하고 좀 살아가고, 두 번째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시간표 분명히 성취된다니까. 여기 속에 좀 몸부림치고, 그리고 뭐 마지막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내 정체성으로 삼고 이것만 가지고 살죠. 그 뭐 우상은 다 박살나요. 종교에 절대 속을 일이 없다니까. 삶이 복음인데. 그래서 우리가 들은 것이 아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가진 자로 하나님 앞에 진짜 쓰면서 하나님 주신 평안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 귀한 동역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셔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요 미래와 하나님의 소망을 주셨음을 믿고 눈앞에 보이는 재앙에 속지 않고 하나님 주신 영원한 언약의 성취의 비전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하나님 주신 정체성을 붙잡고 승리하는 삶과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